피그마에서 사운드 파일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그마에서는 어, 엠피포 파일, 그냥 비디오 파일은 이제 등록이 되는데, 추가가 되는데, 그 사운드, 사운드만 있는 오디오 파일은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엠피포 파일을 여기다가 넣고 숨기, 숨겨서 어, 그냥 사운드인 척하는 그런 파, 그런 방법이 있고, 피, 이제 플러그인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대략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 어떠한 음악 앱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만들어 놨고, 여기에 이제 사운드 파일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운드 파일을 추가하는데 엠피쓰리 파일이 아니고 저는 엠피쓰리 파일을 엠피포로, 그러니까 비디오가 있는 것처럼 해서 엠피포로 저장을 따로 했고요. 어, 그래서 배경은 그 엠피포니까 비디오잖아요. 비디오에 있는 화면은 그냥 흰색으로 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영상은 나오지 않고 소리만 나오겠죠? 그냥 흰색 배경에 소리만 나오는 엠피포 파일입니다. 자, 우선은 제가 하나 동그라미에 이제 도형을 하나 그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집어 넣을 거예요, 비디오를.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사운드고요. 자, 여기에 제가 흰색이잖아요. 그 영상이 사실상 영상에 그 비디오가 없는 그냥 흰색 화면에 사운드가 나오는 화면이에요. 그래서 쉽게 뭐 여러 가지 앱도 있고 다른 툴도 있으니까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그냥 그 사운드 파일을 어, 엠피포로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뭐 동그라미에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사각형에 넣으셔도 되고 뭐 아무렇게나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최대한 여기 안에 제가 숨길 거예요. 밑에. 그러니까 어떠한 오브젝트나 아이콘이나 이런 뭐 사진들이 있으면 그 뒤에 그냥 숨기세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 뒤에다가 숨길게요. 그래서 뒤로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 버튼 뒤에 숨겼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프로토타입으로 가셔서 어, 얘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사운드가, 뭐 사운드가 나오는 거 아니, 얘는 지금 비디오니까 자동 재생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그냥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화면으로 가면 자동 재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 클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운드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사운드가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얘를 클릭을 해서 이쪽으로 넘어가게 하면 얘를 누르면 다시 멈추겠죠? 왜냐하면 이 화면에 비디오를 제가 숨겨놨고 그 화면은 그 이 화면으로 오면 항상 비디오는 나오게 되어 그 소리는 나오게 되어 있고, 그래서 다시 다른 화면으로 소리가 안 나는 그 화면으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자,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리가 나오면 다시 이 버튼을 클릭해서 그럼 소리가 멈추죠? 다시 또 클릭을 하면 소리가 멈추고 다시 재생을 하면 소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Anima라고, 어, Anima는 스케치나 adobe xd, 피그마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플러그인으로 어, 뭐 에이치티엠엘 코드, 코드를 내보낼 수 있는 그런 플러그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코드를 모르면 좀 사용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좀 어렵고 이게 또 프로 버전을 사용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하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한 다음에 설치해 놓은 anima 플러그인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embed, 이게 코드를 입력을 해요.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음, 본인의 서버에 어, 이 엠피쓰리 파일을 올려놓습니다. 여기는 엠피포가 아니고 엠피쓰리 파일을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세요. 그래서 코드를 좀 아셔야 이걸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이브를 하시고 이 라이브를 클릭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프로 버전에서만 돼요. 저도 이게 프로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 이제 요금을 결제하셔서 프로 버전에 하시면 이게 입력이 돼서 사운드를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이제 저희가 뭐, 뭐 과제용으로 하던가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줘야 된다던가 뭐 이럴 경우는 굳이 여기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개발은 따로 하시는 거니까 어, 여기서 하면은 이 anima 서버에 들어가요. 그래서 저희가 피그마 앱으로 볼 수가 없고 어, anima 서버로 들어가기 때문에 링크 주소가 유알엘이 anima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 뭐 한 부분만 하는 거 아닌 이상은 요거를 하는 거는 어, 그, 그닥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뭐 이걸로 지금 다 개발을 하거나 이런 경우는 모르지만 저희가 그냥 과제용으로 하거나 이럴 경우는 그냥 보여주기용으로 하실 경우는 굳이 이거를 뭐 유료 버전을 결제하셔 하실 필요 없이 어, 그냥 엠피포 파일을 이 안에다가 넣어서 숨겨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